아, 아침부터 진짜 정말 대광란의 수련을 했었는데
광수, 광수.
네.
진짜 힘들었죠? 힘들었는데 예.
아, 살이 타는 줄 알았습니다.
탔어요, 이미 탔어, 저는.
아니 근데 배 많이 고프지 않습니까?
아, 너무 고파요.
냄새가 진짜.
그래서 김해자랑 뒷고기 집에 왔습니다. 아! 매 문제마다 맞춘 분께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찬스를 드립니다.
어, 맞출 때마다 먹는 거예요, 이번에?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첫 번째 트롯 지식 수련은 트로트 전주를 듣고 맞춰라!
예!
와!
전주.
나 이거 되게 강한 거 알죠, 형?
아, 너 강하잖아.
사랑해 너무
야, 저, 저, 맞아!
마서
예. 김용쌤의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제목이 뭐예요?
어, 나이야 가라.
나이아가라?
Yes. 예, 무조건 백 퍼센트.
아닙니다. 저희는 최신 버전으로 갑니다.
민준!
최신 버전.
민준! 민준!
민준 크게 질렀지만 김채은에게 기회 주도록 하겠습니다. 최신 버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나빠. 와.
김채은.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제목이 뭡니까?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김채은 아닙니다.
민준! 맞아, 맞아, 맞아.
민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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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
김용임 선생님의 오늘이 젊은 날.
송민준 정답.
와! 아니, 근데 이거는 억울하죠.
아,
왜냐면 그전 최신 버전이 아니잖아요.
제 마음입니다.
아, 너무 억울하다.
저희가 한 점만 드시게 하지 않습니다.
나, 나 너무 억울해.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한 쌈인가요?
아닙니다. 오 초 드리겠습니다. 자, 오 초 만에 식도까지도 넘어가야 됩니다. 그걸 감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뱉어야 돼요. 야, 먹다가 오타 지나 뱉어야 돼요?
자, 뱉어야 됩니다. 오, 사, 삼, 이, 일.
사, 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그, 먹게 해주자, 그래도. 음, 어, 맛있어? 어때?
아.
음.
전주를 듣고 맞춰. 어!
아, 이거 너무 짧았어.
아, 맞아! 맞아!
마서!
박구윤의 남꾼!
박구윤의 남은 거!
땅따따라따따라 땅따랑 땅따 땅따라따라 뒤졌어 뒤졌어 너는 이제 나한테.
그거 몇 점 먹을 거예요, 이거? 몇? 아하, 좋아!
뒷공이 뒤졌어 너는 나한테 이제.
박구윤의 남은 거! 아닙니다!
어, 아니요?
예. 자, 한 번만 조금 더 듣죠.
아니야?
네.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아! 송민준!
송민준!
야, 그만해라! 그만해! 야, 너 그만해 이제. 예!
박서진 밀어 밀어.
박서진의 밀어 밀어. 정답!
아니, 야, 민준아, 너 어디 학원 다니냐?
오케이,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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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파울이에요.
아니요.
우리가, 우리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지금 카운트다운 안 했는데 송민준 두 문제 출전 금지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퇴장, 퇴장. 아니, 바로 하... 예!
저희가 카운트다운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혼자 지금 취식을 했기 때문에.
아, 바로 시작한다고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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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주를 듣고 제발 좀 마셔라.
오!
아, 쉽다. 이거 너무 쉽다. 아, 진짜.
야, 야, 한강, 한강, 안 돼, 한강, 안 돼.
아, 나 이거 아는데. 이 바보들.
디디디디 디디디디. 조금만 더 들려주세요. 예, 아유, 바보들. 내가 다 주고 있는데.
아유, 바보들.
오케이.
임찬!
임찬.
지원이 남자답게.
지원, 지원이 남자답게. 지원이 남자답게. 정답! 아! 아! 자, 우리 임찬 군 오 초를 드릴 테니까 젓가락 놓고요. 젓가락 놓고요. 오, 사, 삼, 이, 일.
이, 일.
땡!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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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이번 문제 드립니다. 여기까지!
어? 아니, 아는데 제목.
어?
둥둥둥둥 다라랑.
야, 이거, 야.
어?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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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마성, 마성, 마성.
방실이 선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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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정확하게 제목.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네.
가수 이름이?
방실이 선배.
정답!
우와.
오, 사, <laughs>
아, 뭐야, 아니야. 그냥.
자, 오, 사, 삼, 이, 일, 아!
오, 사, 사, 이. 야, 진짜 맛있다.
맛있죠?
너무 지저분하게 먹는 거 아닌가요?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들리는 부분을 직접 써주시면 됩니다.
이건 더 힘들어요.
자, 힘들지 않습니다.
이거는 못 맞추지.
이번에는 정말 저희가 쉬운 문제를 준비했기 때문에 자, 음악 갑니다.
네.
어머님이 버리셨나 흩어진 꽃다발 레인콧 깃으로 올리며 오늘 밤도 울어야 하나.
아, 이건 쉽다.
간다, 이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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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한 번만.
바가본드 마음이 아픈 서울 엘레지.
여기까지입니다. 아. 자, 저희 받아쓰기는 한 번만 들려드립니다.
뭐라고요?
단 한 번만
아, 이거를.
아니, 난 마지막에 뭐라는지 못, 못, 못 들었네.
들려드리는 퀴즈입니다.
아, 발음을 너무 굴리셔요.
자, 지금 한강만 지금 다 못 썼습니다.
아, 형 어차피 틀렸어요.
네, 김채은 형 한번 봅시다. 김채은 형.
뭡니까?
아, 빠가본드는 뭡니까?
빠가본드가 뭐예요? 빠가본드?
들리는 대로 일단은.
아, 빠가본드.
일단은.
마음이 아픈 서울의 엘씨는 뭐예요?
<laughs>
아니, 어디에 터진 거예요, 지금?
모르겠어요.
네?
아니, 혹시 같이 부르면 안 될까요? 같이 빠가본데요.
아,
얘, 얘 내가 자꾸 뺏, 베낀 것 같아요.
아, 제가 먼저 썼어요.
아, 너가 먼저 썼어?
네.
비교해, 한강이 거 한번 한강이 거.
네, 비교해봐요, 한번.
저도 바가본드 마음이 아픈 서울의 배지.
불러주세요. 시작. 어허. 아, 마음이 아픈. 배지가 뭐야?
배지가 뭐예요?
<laughs> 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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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지,
배지 뭔데 그게?
아, 배지, 배지,
아, 배지,
배지. 아,
배지.
배지.
서울의 배지.
그 배지가 이 배지가 맞아요? 야, 아니지, 야, 아니지.
아하, 배지. 아.
야, 시옷이야, 시옷, 시옷, 시옷.
야, 들리, 들리는 대로.
시옷이야, 시옷.
아, 네,
오.
와.
배지.
자, 좋습니다. 송민준. 어허.
어, 얘도
바가본드네.
어, 바가본드.
아, 진짜 다 그래도 맞나 저게?
바가본드가 무슨 뜻인지 해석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본드 하나죠. 그 돌머리 본드, 본드 그거 붙이는 거.
네. 네. 아, 붙여라.
바가본드 마음이 아픈 서울 엘레지.
엘레지?
엘레지였습니다. 배지도 아니고 택시도 아니고 매직도 아니고.
지, 지는 괜찮지 않아요? 베시.
뭐 괜찮습니다.
잘못 뛰셨어요.
아는 만큼 보이는 법인데 아쉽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받아쓰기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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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상해서 못 살겠어요.
근데 이거, 야, 야, 이런 노래를 어디서 찾아, 진짜?
못 살겠어요.
와, 대단하다.
뭐예요 이게?
제작진이 짱이다, 진짜. 이런 노래를 어디서 찾은 거야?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야, 어이가 없네.
나간다, 이제 나간다.
Three, two, one.
장모님 다리 사이 좋단 마에 모르고 한 번 속았어요. 무슨 꿈.
뭐라는 거예요 지금? 이게 뭐예요 이게?
정말 죄송한데 가수 아닙니다.
죄송한데요. <laughs>
네, 가수 아니야 이분.
야, 야, 그래도 내 선배님한테 그거 그 말은
버르장머리 없겠지만 가수 아닙니다. 네, 너무 어려워.
한 번만 더 들으면 안 될까요?
자, 좋습니다. 그럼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네. 한 번 더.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하신다는 말에 저희가 이러면 진짜 점포 정리하듯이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전보 정리.
진짜. 한 번 더 들려주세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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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상해서 못 살겠어요.
욕이 이거 욕 욕 아니야?
못 살겠어요.
욕이 나와.
장모님
장모님 확실해.
할머니라 그러는데?
Three,
장모님.
갑니다.
two, one.
장모님 다음 거. 다음 거, 자, 다음.
장모님 다리 사이 좋단 마에 모르고 한 번 속았어요. 무슨 꿈.
와, 진짜.
자, 저희가 문제는 다 드렸습니다.
제가 아마 앞에 다 맞춘 것 같아요, 저는.
예. 진짜?
응.
송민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민준 들어주시고요.
하회탈이 조팡매야. 모두가 한번 보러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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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노래니까 중국말이 들어가 있을 것이다.
네, 그 뜻이거든요. 네, 약간 중국어 섞인 거죠.
아, 근데 난 분, 조팡매는 분명히 들었어요.
모두가 한번.
자, 우리 한강. 한강.
장모님!
강이 강이 좋다는데 모두가 한번 찰칵.
야, 자기 홍보하네. 자기 피알하네.
아 진짜 아 진짜 강이 강이라 그랬어요.
자기 피알인데 이거?
강이 강이 그랬어요.
야, 잘하네.
강이 강이 전 한강이를 저를 부른 줄 알았어요. 진짜 뻔뻔하다, 그죠?
자, 가장 어려웠던 임찬 한번 들어주세요. 임찬.
아, 얘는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예?
장모님.
아 이게 노래 앞가사는 제가 정확하게 다 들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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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장모님 다리 팔이 다 부서져서 이성을 잃은 거죠.
아하.
도르빠뚜롱.
너무 아프니까.
너무 약간 약간 프랑스어 나오죠, 프랑스어? 장모님 물 못 살겠어요.
불어.
다리 팔이 다 부서졌어. 도르빠뚜롱.
아! 아!
야, 이거는 갑자기 불어가 나오네요.
야.
아, 아 다리 팔다리가 부서져가지고
야.
이성을 잃은 거죠.
네.
아하.
찬아, 찬아. 너무 재밌어서 한 점 먹어라. 어, 진짜 한 점 먹어라.
저기요. 저는요. 강이 강이는요.
어? 너무 자기중심적이야.
다리 사이 좋단 마에 모르고 한 번 속았어요.
정답은 없습니다.
제발 쉬운 문제 좀 한 번만 내주시면 안 될까요?
되게 쉬웠어요, 오늘.
아니,
이게 쉬웠다고요? 이게?
마지막 문제.
얼씨구나 결혼 절씨구나 결혼.
Three, two, one.
간다.
꼬맹 기꺽다리 명랑합니다.
아 근데 저 지금 음도 모- 그 멜로디도 모르겠어요. 아니 난 하나도 못 들었어 진짜.
정말 죄송한데요.
자, 임찬 한번 보세요. 임찬.
땡!
네.
불러주세요.
꼬맹이가 따라가면 강 한강이라고.
오, 야.
되게 좋아한다. 아, 되게 좋아하는데요, 잠시만.
야.
너무 잘하는데?
와, 안아줄게 이리 와.
아.
아 근데 이 자식 너, 너 괜찮은 동생이구나.
아. 예. 마아성 한번 갑시다.
저는 이게 명예가 아니고 원래 돈입니다, 돈에. 돈에.
아, 아.
예. 돈에 가깝다는 명란젓문이다.
뭐라고요?
이게 지금 마아성 씨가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국립국어원에서 뭐라 해야 될 것 같은데 명애를 명예를 경상도 발음으로 그냥 제가 명예가 있어요.
네.
너무 그러니까 명애로 적었고요. 가깝다를 가깝다를 갑갔다라고 네, 지금 적어줬습니다.
아니야? 아니, 아니요?
여러분
아니에요?
제가, 제가 옆에서 봤는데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를
아, 아니에요?
마아성 씨 명, 명예, 명애가 아니라 명예.
명, 예.
예. 여기 짝대기 하나 더 구워줘야 돼요.
예예 할 때. 네.
그리고 가깝다가 갑갔다가 아니라 가깝다.
아니요? 아, 아 진짜.
갑갔다가 아니라 예.
아, 순간적으로 너무, 예, 미안합니다.
아무튼 너는 오답에 가깝다.
처리하면. 네, 아, 아 미안합니다. 아, 네.
그리고 너는 오늘 명예를 잃었다.
아!
아, 예. 자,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 이거야?
명예. 명예.
다시 써봐. 고치, 고쳐봐봐. 어, 어떤지 정확하게 고쳐봐봐.
명예. 갑 같다.
같다는 이게 되지?
어. 어, 그렇지. 마아성 씨 보셨습니다. 아, 예.
아니에요? 아니야?
야, 글도 모르는데 어떻게 노래 가사를 적는 문제를 맞춰.
아니야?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오늘의 일 등은 송민준! 어!
예!
앞을 보고 옆을 보고 뒤돌아봐도 보이는 건 낯선 얼굴 낯선 사람들. 이 밤도 내게 들려온다 추억의 그 노래가. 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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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텍사스 룸바. 한때 사랑했다 그 누구보다 지금은 가고 없는 첫사랑 여인. 이 밤도 내게 온다 사랑아. 세월 흘러가도 난 너를 못 잊어.
다시, 다시, 다시!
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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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룸바
김해의 뒷북이 삼바 삼바.
감사합니다.
아, 아.